뉴스 큐레이션 시간입니다. 맹현균 기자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가 초여름에 뵀었나요? 다시 또 한참 시간이 지나서 <laughs> 다시 또 뵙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laughs> 근데 목소리는 되게 좀 익숙한 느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 사이에 제 목소리 계속 들으시면서 저를 그리워하신 하신 건 아니죠?
아, 뭐, 뭐 시사 프로그램에서 많이 나오시기도 했고 또 뭐 그때 초여름이 그리웠다고 할까요?
아,
저는 여기 계신 분에게 충성합니다.
아. <laughs> 어, 김준일 평론가 긴장하셔야겠습니다.
<laughs> 네, 저도 동감합니다. <laughs>
<laughs> 자, 오늘 뉴스로 들어가 보죠.
예.
오늘은 의대 증원 얘기로 시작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여당에서 여야 의정 협의체를 띄웠고 대통령실이 긍정적으로 지금 받아들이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심지어 제로베이스라는 표현까지 용산에서 나왔는데요.
예.
어, 뭐 첫 번째 의문이라고 할까요? 윤석열 대통령은 기존의 태도를 바꾼 겁니까?
어, 사실 이 사안을 두고도 용산 대통령실 안에 강경파가 있고 또 온건파가 있습니다.
네.
자, 제가 좀 여러 참모들에게 좀 물어본 결과 윤 대통령은 사실상 좀 강경파에 가까운 스탠스를 아직도 갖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일부에서는 이 제로베이스란 단어의 의미 부여를 많이 했는데 제가 오늘 들은 얘기로는 이 제로베이스가 정원 확대를 중단하는 것을 절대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네. 국무조정실에서 밝힌 거하고 거의 일맥상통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의대 증원 확대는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되 특히 내년은 현재 규모를 절대 바꿀 수 없고 내후년 정원은 다시 논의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음.
그것도 전제는 그 의대 증원 확대 기본의 그 숫자에 대해서만. 근데 숫자도 조건이 붙죠. 의료계에서 통일되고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방안을 제시했을 경우 논의할 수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의료계도 아시다시피 좀 의견이 천차만별이에요. 사실 뭐 의협 다르고 전공의협이 또 다르고 또 교수들 입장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렇다면 이건 반대로 좀 봤을 때 대통령실 입장에서 어, 너희들은 통일된 안을 아마 가져올 수 없을 거야.
네.
그리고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안도 가져올 수 없을 것으로 보여. 그동안 왜 그런 안을 있었다면 왜 안 내고 무작정 반대만 한 거야. 이런 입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국민적 여론이 의대 증원 자체에 대해서는 찬성을 하지만 정부의 대응 방식을 좀 지적을 하는 것 같으니 의사단체에게 우리가 국민 여러분, 우리가 의사단체에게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도 이쪽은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네.
이런 점을 좀 부각하려는 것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럼 대화 의지가 있다고 봐야 되는 겁니까?
대화 의지 자체가 그 우리는 대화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라는 걸 보여주는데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미 사실은 개문발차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여야 정은 한 세네 명씩 참여를 해서 지금 굉장히 좀 위, 어찌 보면 위급한 상황 아닙니까?
예. 예. 네.
응급실이 제대로 운영이 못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 해법을 내놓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음.
근데 지금 의사단체는 기존의 입장을 고수하고 있고 대통령실도 들어오기는 어려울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대화가 되겠습니까?
근데 사실 이 그 여야 의정 협의체에 대해서도 자세히 보시면은 키를 좀 당으로 돌리는 듯한 모습이 있어요.
예.
그게 뭐냐면 대통령실 관계자가 오늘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
여야 의정 협의체 구성과 계획 이런 부분은 당이 주체다.
네.
어, 여야 의정 협의체가 성사된다면 그건 환영한다. 근데 여기에도 의대 증원을 전제로 한다라는 그 전제가 깔려 있고요. 그리고 이건 당이 주도하는 것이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니까 여야 원내대표가 얘기한 것처럼 의료계를 설득해서 대화 테이블에 앉히는 건 환영한다. 그냥 딱 이 정도 수준에서 메시지가 그치는 거예요. 대신 대통령실에서 바뀐 기류 하나는 응급실 톤 다운입니다.
네.
그러니까 정부 관계자가 응급실 문제는 우리도 좀 톤 다운을 해야 된다라는 취지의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들었습니다. 근데 어, 원래 대통령실 입장은 응급실 뺑뺑이 이런 문제는 이제 와서 생긴 문제가 아니다.
음.
과거에도 있었고 소아과 오픈런도 과거에 있었다.
네.
그 말은 의사가 부족하다는 뜻이다. 이런 입장이었거든요.
네.
근데 그런 입장들이 보건복지부 차관 입을 통해서 나오기도 했고요. 다만 그 응급실은 지금 국민적 우려가 크니 좀 톤 다운을 해야 된다. 이 기조는 변한 게 맞는 거죠. 그래서 뭐 추석을 앞두고 응급실 관련 종합대책을 브리핑할 계획도 지금 정부가 갖고 있고요. 또 응급실 상황이 어떤지 뭐 포털, 네이버나 카카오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대책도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좀 국민들 입장에서 좀 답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일단 뭐 의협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지금 수시 모집이 시작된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올해 의사 정원도 원래 상태 백지 상태로 돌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조건을 내걸고 있죠.
근데 지금 조정이 가능합니까?
지금 조정은 사실상 쉽지 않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지금 바꿔가지고 뭐 절차적으로는 바꿀 수 있지만 나중에 지금 수시 모집에 지원했던 학생들이 또 가처분 신청을 하면 또 혼란이 또 생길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이걸 되돌리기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라는 게 정부 입장입니다.
그럼 의사들을 대화 테이블에 앉힐 방안이 따로 없는 겁니까?
마땅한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국민들이 우려하는 거는 의대를 증원하는 것에는 찬성하지만 현재 어떤 정부의 대응을 지적하는 것 같으니 우리는 대화를 위한 충분한 소통 시도를 했다. 이거를 좀 강조하려는 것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는 거죠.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거 키를 한동훈 대표 여당이 쥐고 가는 거다 이렇게 하면서 대통령실이 좀 빠진 듯한 모양새를 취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예. 예.
근데 그 저변에는 한동훈 대표가 먼저, 먼저 제안한 거니까 그걸 우리가 받은 거 아니냐 이런 시각이 깔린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음.
그럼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도 여야 의정협의체를 제대로 굴리지 못하면 정치적으로 부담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포석도 좀 깔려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뭐 거기서 또 볼 수 있는 부분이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어 여권 중진 의원을 비롯해서 여권의 어떤 관계자들과 만찬 회동을 했다라는 뉴스가 또 전해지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좀 내용을 살펴보니까 어, 한동훈 대표나 지도부에서 어떤 친한계로 분류되는 인사들은 참석하지 못했고 심지어 이런 자리가 있었다는 것조차 알지 못했다라는 사람도 있는 상황이에요.
예, 김종인 최고위원은 그런 식의 얘기를 했죠.
그렇습니다.
네.
이 배경을 들어봤는데 뭐 기사에 등장하는 수도권 증, 중진 의원이 소위 말해서 좀 번개를 쳤다고 하고요. 갑자기.
네.
예. 그래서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 되는 의원들과 약 두 시간가량 관저에서 만찬 회동을 한 겁니다. 그중에 이제 인요한 의원도 있던 것이고요.
네.
근데 의료개혁에 관련해서 서로 상황을 좀 이야기했고 윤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응급실 의료진에 대한 처우가 너무 좀 공정하지 않으니 이를 좀 시급하게 좀 개선해야 한다는 내용을 또 전했다고 해요. 근데 만약에 말씀하신 것처럼 한동훈 대표가 얘기했던 어떤 안을 용산에서 받아들이는 뉘앙스였다면 이런 자리가 마련되는 게 좀 오히려 오해 소지를 크게 불러일으킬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좀 맞지 않는 상황인 거죠.
근데 중진 의원이 번개치면 대통령이 같이 만찬 해줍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뭐 대통령실에서는 이런 모임을 자주 갖는다, 대통령은.
아, 원래 자주 갖는다?
어떤 예, 그래서 이상한 게 아니다라는 취지의 설명을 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민심을 청취하기 위해서라면 뭘 못하겠느냐 이런 점을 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뭐 의원들뿐만 아니라 어떤 뭐 기초자치단체장들도 이렇게 요청이 오면은 대통령이 관저에서 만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
그럼, 그럼 한동훈 대표 만찬을 굳이 연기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추석 이후로 연기가 된 상황이죠.
굳이 오늘 대통령실에서 그렇게 밝혔더라고요.
예. 예, 오늘 다시 한번 재확인을 한 거죠. 한번 뭐 팔월 말로 예정된 걸 한번 미뤘다가 그거를 이제 추석 이후에 돼서야 어떤 뭐 만찬이 성사될 수 있겠다 이런 얘기를 한 건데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면은 일련의 움직임들이 좀 한동훈 대표의 제안을 좀 받아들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뭐 조금 다른 얘기도 들을 수가 있었던 게 대통령실은 어떤 통일된 의견을 가져오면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한동훈 대표가 지금 당의 대표이긴 하지만 당은 어떤 지지자들과 의원들과 이런 사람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한 대표 개인의 의견이 당 전체의 의견으로 볼 수 없다 이런 얘기들을 해요.
음. 네. 예.
대통령실 관계자가.
예.
그래서 대통령실은 당내 의견이 그렇다면 받아들인다 이런 얘기를 제가 오늘 들었거든요. 근데 예컨대 뭐 채상병 특검법도 한 대표가 그 찬성을 하더라도 당 내로 들어가 보면은 의원들 대부분은 그 채상병 특검을 반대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용산에서 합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한 대표 의견은 당 전체 의견이라고 할 수 없고 이번 응급실 문제도 다만 처음에는 뭐 정부의 개혁 방침을 어떤 지지하는 의원들의 목소리가 많았지만 응급실 상황에 대해서는 심각하다는 당내 여러 의견들이 있으니 그건 받아들여서 유화 메시지를 내는 것이고요. 그런데 반면 한 대표가 주장했던 이천이십육 년 증원 유예, 특히 이 유예라는 단어를 콕 집어서 유예는 없다 이런 얘기를 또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건 응급실 문제는 당내에서 우려가 있으니 받아들이지만 한 대표가 말한 증원 유예는 절대 아니다. 이 입장은 분명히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대통령하고 만찬을 일단 못하고 있고 거기다가 한 대표가 제안한 방안도 이건 아니다.
예. 네.
이렇게 해버리면 한 대표가 좀 중간에 갇힌 꼴이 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요.
거기에다가 여야 의정협의체는 말씀하신 것처럼 의사단체들이 합류하기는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어려워 보이는 것도 좀 고려가 된 게 아닌가라는 뭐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의사들, 환자들 곁을 떠난 거는 뭐 비판받을 수 있는 소지가 있고요.
예.
또 지금이라도 돌아와야 된다라고 하는 국민적 요구는 의사단체들이나 의사들도 어, 새겨들어야 할 필요도 있다고 보는데 그래도 의사들을 협상 테이블로 끌어들일 만한 뭔가를 좀 고민해야 될 필요도 있지 않을까 말씀 듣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제 고민이 됐던 게 어떤 보건복지부 장관과 차관의 경질이라는 어떤 게 있으면 모멘텀이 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대통령실은 의료개혁이 지금 한창인 중에 교체는 생각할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일축을 했습니다.
예. 아, 네네. 대통령실 입장이 별로 바뀐 것 같지 않네요. 말씀 듣다 보니까. 네. 자, 국회 상황 하나 더 살펴보죠. 김건희 여사 특검법하고 채상병 특검법이 법사위 소위를 통과했어요.
예.
어, 지금 대통령실 입장이 나온 게 있습니까?
네, 뭐 이 오늘 통과된 그 법사위 소위를 통과된 법안이 이제 어 최근 논란이 됐던 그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의혹에 대한 것도 수사 대상에 좀 포함된 그런 특검 법안입니다. 총
예, 제삼자 추천 특검법안이라고 하죠.
아, 그거 말고요.
예.
김건희 여사 특검 같은 경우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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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네네. 예, 채상병 특검 말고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총 여덟 개 의혹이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추가 논의를 요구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자 반발하면서 퇴장하는 모습도 있었고요. 그리고 채상병 특검도 제삼자 추천, 대법원장이 네 명을 추천하면 야당이 한 명, 비교섭단체가 한 명 고르고 대통령이 임명하는 사안인데, 어, 야당의 비토권이 있고요. 이 법안 두 개가 소위를 통과한 건데요. 대통령실은 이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는 여당에서도 수박 특검이라고 한다. 겉과 속이 다르다고 한다. 이 분칠한 제삼자 특검이 아닌지 공수처에서 아직 이종섭 전 장관을 부르지도 않은 것 같다. 이런 답을 내놨고요. 그리고 청문회나 경찰 수사를 봐도 외압의 근거가 없다는 것이 밝혀졌다. 이런 입장도 전했습니다. 그리고 김건희 여사 특검에 대해서는 문재인 정부에서 탈탈 털었다. 기소는커녕 소환도 못했다. 이 폐기된 법안에 대한 재상정 국민도 피곤할 것이다. 이런 기존 입장을 되풀이했는데 여기서 좀 의미심장했던 보도가 조선일보 지난 칠 일자 그제 사설인데요.
네.
사실 법리적으로 문제가 없다 해도 이미 국민들은 실망한 분들이 있다. 이런 얘기 입장을 전하면서 결국 뭐 정치적으로 풀어야 하는 사안이 됐다라는 지적인데 핵심은 김 여사가 사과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대통령실 입장의 변화가 좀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국정브리핑할 때 제이 부속실 설치할 때 용산에 마땅한 장소가 없다 이런 표현 사용하지 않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것도 오늘 다시 물어봤는데 제이 부속실의 경우에는 조만간 어떤 뭐 설치가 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어, 윤 대통령이 좀 공간이 부족해서 못한다 이래서 좀 의아했었는데 이게 좀 어떤 사무 공간이 부족하다라기보다는 여사가 좀 집무할 수 있는 공간이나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한 상황이라서 현재 좀 공사 중이다 이런 답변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네. 직무 공간이 필요한 겁니까? 아니면 여사의 어떤 활동을 보조할 만한 인력이 있는 공간이 필요한 겁니까?
사실 인력은 말이죠. 기존 부속실에서도 그 제이 부속실 업무를 수행해왔다고 대통령실에서 계속 설명을 해왔잖아요.
네.
그러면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쉽게 생각했을 때는 칸막이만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도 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다른 공간이 지금 부족해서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면은 그들의 사무 공간도 필요하겠지만 김건희 여사가 어떤 거를 뭐 공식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해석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음, 우리가 뭐 흔히들 이전에 영부인의 활동을 봤던 것처럼 그런 식의 활동들을 계속 공식적으로 해나갈 만한 이제 그 정도의 공간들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앞서 뭐 조선일보 사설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계속 평가가 좀 엇갈리기도 하고요.
예.
뭐 지금 국회 대정부 질문이 계속 시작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얘기도 더 추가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오늘 뉴스큐레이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맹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